안녕하세요. BIM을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Revit에서 모델을 만들었는데 Tekla로 철근 작업까지 어떻게 넘기지? 모델은 잘 만들어도 구조와 철근까지 연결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은 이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드리기 위해 Tekla 실무 고수 바로 비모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머입니다. 오늘은 Revit 모델을 Tekla로 가져와서 객체 변환부터 철근 배근, 도면 생성, numbering까지 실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 Revit 모델을 IFC로 내보내는 방법부터 보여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 Revit에서 만든 구조 모델이 있고요. 상단에 파일에서 내보내기 IFC를 클릭하시고 설정을 IFC 2x3 Coordination View 2.0으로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명을 설정을 해주시고 내보내기를 선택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자, 그럼 IFC 모델이 준비됐어요. 이제 Tekla에서 불러올 차례죠?
Tekla Structure를 열고 참조 모델에서 모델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저희가 방금 저장한 파일을 선택해 주고요. 참조 모델로 불러올게요.
오, 모델이 참조로 들어왔네요. Revit에서 만든 기둥과 바닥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Tekla 객체로 바꿔야겠죠? 자동 변환이 가능한가요?
기둥은 기둥, 바닥은 바닥, 보는 보, IFC 객체를 선택을 하고 관리에서 IFC 객체 변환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변환이 됐는데요. 변환하면 객체에 대해서 리스트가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 리스트를 꺼주시면 변환이 완료가 됩니다. 객체를 선택해 주시면 속성까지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혹시 속성을 더 추가하고 싶으면요?
그럴 땐 여기 속성창에서 재질 쉽게 추가하실 수 있어요. 재질을 추가를 해주시거나 변경해 주실 수도 있고 피니시에 대한 정보도 넣어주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에 대해서 제가 재질을 한번 바꿔볼게요.
네.
보를 선택해 주시고 재질에서 점 3개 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선택 가능한 재질의 목록이 나옵니다. 해당하는 부재의 재질을 선택해 주시고 적용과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이제 다시 보를 선택해 주시면 아까 제가 선택한 재질이 입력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상세 설정을 바꾼다든지 모델링하는 방법은 Tekla 상세 모델링 방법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죠? 철근 넣는 방법을 보여주세요.
네, 기둥에는 주근과 부근, 띠철근이 있죠. 먼저 기둥에 대해서 배근을 해볼게요. Tekla에는 component가 있는데요. 철근을 배근할 수 있는 component도 있어요. 기둥 철근을 배근하는 component는 83번입니다. 이걸 실행해 주시고 저장이 되어 있는 기둥에 대한 설정값을 불러온 다음에 기둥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와, 이건 클릭만 하면 철근이 생기네요.
네. 그리고 슬래브 철근을 배근할 수 있는 component도 있어요. 얘는 18번인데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실행해 주시고 설정되어 있는 슬래브에 대한 배근 정보를 불러온 다음에 이것도 슬래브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와, 3D로 이렇게 되니까 정말 실감이 나는데요. 그리고 Tekla에서 도면화가 가능하잖아요. 이건 어떻게 하나요?
네, 회사별로 도면 template이 있잖아요. 그리고 도면 설정하는 방법도 다르고요. 설정 방법을 먼저 저장을 하시고 그리고 도면 template을 사용하시면 돼요. 도면인 레포트에서 기본 도면 생성을 누르면 되고요. 화면에서 또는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기본 도면 생성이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도면 속성에서 저희가 plan view에 대한 속성을 미리 설정을 미리 저장을 해놨고요. 불러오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용 확인을 누르시고 도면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오, 쉽네요. Tekla에서는 넘버링이 있어 제작까지 가능하잖아요. 그 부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살짝만요.
아, 네. 그러면 도면을 일단 닫고요. 넘버링은 똑같이 도면 및 레포트 탭에 있어요. 여기서 넘버링을 수행하기 위해서 부재를 선택해 주시면 지금은 아무 넘버링이 되어 있지가 않아서 물음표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부재를 선택한 다음에 선택한 객체의 번호 시리즈를 클릭을 해주시면, 아참! 이거는 저희 2025부터 새로 나온 건데요. 넘버링을 실행을 하신 후에 먼저 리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넘버링이 잘못되었으면 그거에 대해서는 넘버링을 부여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문제가 없으시다면 여기 번호 할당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각 부재별로 넘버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오늘 Revit에서 만든 구조 모델을 Tekla로 가져와서 객체를 변환하고 철근을 넣고 넘버링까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작업을 끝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방식으로 Revit하고 같이 협업하시면 설계에서부터 시공까지 정보가 하나로 연결됩니다. 실무에 꼭 써보세요.
네, 너무 좋네요. 상세 방법은 여기 띄워드린 네이버 카페로 문의 주시고요. 문의 주신 분에 한해서 스타벅스 커피 기프트콘을 보내드리는 커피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댓글이나 설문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커피 기프트콘을 보내드릴게요. BIM 상담도 하고 1대1 커피챗 기회도 드립니다. 커피는 제가 쏘고 BIM 고객 고민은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신청 링크는 더보기란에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